맵이 순서가 달라서 헷갈려 뒤지겠다, 야. 리구를 맵이요. 리구를 그 맵잖아. 한국 버파, 코리아 버파 리구를 맵 있었는데. 이 맵도 팡차건들이 좋아할 맵이잖아, 이거. 걔네들 좋아할 맵이야, 이거. 팡은 내가 쳐줄게. 야, 진짜 나 있는 거 알고 있었네. 나이스! 허이자! 이게 팡컷 할 때도 좀 흔한하게 하지. 그냥 서서 팡컷 하면은 컷들 당할 수도 있으니까. 증량 서주자. 좀 스코어 벌려야지. 안전빵으로 가려면은 파티전. 안전빵으로 가기 위해서 어느정도 증리를 투자해주자. 야, 임마, 거기 한 명 못 잡아서 어떡해. 어야, 아, 옆 뒤치당합니다. 아이씨, 뒤치당했어. 조심해라. 나이스. 무빙 커트제. 아이, 아, 해피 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팀플 좋아. 팀플레이 가서 맞춰지고 있다, 지금 가자. 가자, 가자. 두 명이서 all kill, all kill, all kill 가자. 렛츠, 아, 안되죠. 역시 안되죠. 가나요? 해피해주면서. 아, 이거 안돼. 아니, 그만 좀 와. 이게 던지는 거야, 이게. 계속해서. 한번 밀어야지. 한번, 나이스. 정지 보자. 비켜봐, 비켜봐. 팡 쳐야 돼. 아우, 야, 개. 미치겠네. 아, 그렇죠? 아, 근데 렉, 가면 갈수록 좀 렉 좀 걸린 느낌 드네, 근데. 반샷.
이거 판캔은 솔직히 말해서 핑이, 난 옛날에 핑 때문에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핑계야. 핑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니야. 충분히 가능해요, 판캔. 판캔술이 이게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 핑계예요, 핑계. 솔직히 말해서 핑이 안 되는 거는 거. 나도 옛날에 핑 때문에 안 되는 건 줄 알았어, 중보는. 타이밍이 좀 다를 뿐이야, 한국이랑. 실력만 있으면 누구나 판캔 가능해요. 나이스. 이 팀은 카이캐리다. 맥스 친구, 맥스 friend and 카이캐리. 캐리는 아마 혼자 놀기도 30 얻을 수 있을 텐데, 저게. 저기요. 저기요. 실태에서는 지금 보다시피 중보하고 있습니다. 네, 불가능합니다. 아. 폭 하나 가자. 뒤치기 제발 help 좀 해주세요. 아, 샷건잡이 얼마 안 남았는데. 자, 4대3? 4대3인가? 4대3. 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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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야 뭐야? 4대3인가? 4대 2? 4대2, 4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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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4대 2. 맞아, 4대 2다. 아까 전에 무승부 했잖아. 한국인들한테 리그를 하자고 하고 싶긴 한데 저도. 근데 얘네들이 리그를 몰라서 이게 팀 하나하나 설명하면 또 힘들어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그냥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영어 잘하면 하면은 그래도 일단 어느 정도 설명이 빠르게 가능하겠죠. 얘네 영어 모르는 사람도 있어. 근데 중국어만 할 수 있는 얘네도 있어. 이 맵은 언제 질 수도 있겠다. 이거 한국인 맵이야, 여기가. 한국인들 사건수들의 맵이다, 여기가. 여기서 나랑 맥스가 캐리하지 않는 이상 질 거야, 이거. Help 좀 해봐라. 아, 야, 폭탄 봐. 아, 미치겠네. 이번 판은 좀 제대로 간다. 이번 판은 제대로 간다. 아, 가자. 잠시만. Help 좀, help 좀요. 아니, help 좀 지원 좀 해주세요. 나이스. 좋아. 아직까지는 점수 차이가 밀리고 있습니다만. 아야, help를 안 해주니까 그렇지. 이런 맵은 또 help가 중요하잖아.
나이스, 좋아, 좋아. 상철아. 아, 이거 팡미스 하면 이거 안 되네, 이게 되게. 호호! 안기, 아이고, 야. 역전 좋구요. 가자! 예, 레전드 영상 찍어보자, 얘들아. 가자, 레전드. Nice! 오케이, all kill! Wow, all kill, all kill! 인정. 찌렸고, 찌렸고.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황미스, 이거. 저 팀들 진짜 이거 carry 가야 돼, 이거. 지금 점수 차이 별로 안 나. 항모도 쳐야지, 이거 help하면 어떻게 하려고, 이거. 황 쳐야지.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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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놈들아. 가자, 가자. 야. 기방이다, 기방. 제발, 제발, 제발. 아이고, 야, 화력이 제일 좋은데 나를 help해야지. 미치겠네. 미치겠네, 이거. Nice. Help me 좀. 아, 부들부들. 아, 힘들다, 힘들어. 아우, 야, 야, 오, 이거 좀 대단했다, 이거. 점수 차이 얼마 안 난다. 야, 가자, 가자, 가자. 야, 라플 혼자서 가면 안 되지. Help 저거, help 박아라, 저거. Help 지원해라. Nice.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팡팡팡팡팡. Nice. 깔쌈하다, 깔쌈하다. 2점 차, 2점 차, 2점 차, 2점 차, 2점 차. 2점 차, 2점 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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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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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리! Nice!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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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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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잠시만. 아, 씨야. 제발, 제발. 아, 무슨 분야. 아, 졌잖아, 이씨. 뭐야, 졌네. Help를 해야지요. Help를 안 해주네, 이씨. 안되겠다. 지금 브금을 좀 신나는 거 틀어야겠다.